사일러스로 케넨이 원래 쉬웠지만 더 쉬워졌다. 케넨 진짜 승률 90%야? 73%? 얼마 안 되네.
나이스.
야, 형 케넨 잘한다. 부캐야?
bottom도 잘해 쟤네.
좆됐다. <laughs> 케넨과 사일러스는 가면 갈수록 사일러스가 개팬다 그냥.
어? 뭐야? 이야, 탱지콜 뭐야?
아, 딱 치자마자 바로 신짜오 노려버리잖아. 빼야 되는데 왜 안 빼냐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상대 더럽게 못하네. 아, <laughs> 존나 아파요.
나 진짜 텔각? 탱탱아?
존나 아파요.
텔각? 이야, 꿀탱탱.
아, 선열 씨발 생각보다 피 많이 차네. 자크 줘버렸다. 쏘리. 맞겠었노? 동탁 어때? 동탁 어떠냐고.
나이스. 땄어?
야, 케넨하고 탈론하고 둘이서 나 잡으러 왔는데 그냥 바로 궁극기를 찌 해서 죽여버렸어.
존나 세네?
또 씨발 깝치다 뒤졌지.
아니, 안 깝쳤어, 안 깝쳤어. 그냥 세가지고 죽었어.
가자 세트야. 기가 막히게 한번 걸어보자.
바로 스무스한 다이브.
엥? 뭐?
아니 나 이거 4번 누른다는 게 손가락이 무거워지고 R까지 나가고. 나이스. 들어와!
아앙 김아씨 한규르님 3개 나이차.
종탁 좋았다! 잡았다 이거. 나이스. 왜 죽였어?
와.
점프. 이제 코그모 와요. 한 번만 더 점프. 어우! 가 마라. 갈만한데?
가, 가, 가.
탈론이 없어서. 왜 죽였어? 그냥 이 상대 개새끼들 종탁이 괴롭히려고 앞에서 알짝거리길래 나 죽여버렸어. 이게나. 하하하. 여기 잘가. 들어오든가. 종탁 어때?
나이스.
아, 코그모 씨발 너무 세 형. 좋냐? 잡아줘. 그렇지. 아!
오.
종탁 우리가 이거 참을 수 있나?
못 참지.
씨발 내가 이걸 참아.
어? 어? 와, 이걸.
아니 씨발년아, 대놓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블리츠 그랩을 끌려버리는 원딜. 씨발 병신 같은 원딜 여기 있네. 피지컬이 안 되면서 못 참으면 저렇게 되는 거임.
씨발, 유혹한 탱탱이 잘못이고요.
나는 아직도 블리츠 그랩은 좀 슬로우 모션으로 그냥 다 피하게 보이던데 눈이 좀 많이 <laughs> 퇴화하셨나 보네. 와드 하나 더해. 넘어가. 아, 뭐야, 애니비아가 먹었는데?
나이스.
뭐야 이 버러지 새끼들아.
예, 노마나, 노마나. 가자.
아, 내가 왜 케넨까지 여기잖아. 코그모 뒤에 코그모, 뒤에 코그모, 뒤에 코그모 봐.
고구마 아직도
그렇지 킨드야. 너무 좋았는데?
잡아주세요. 미드 가면 끝. 케넨 점수 너무 맛있어.
네? 선pick이라서 무서워서 못했나 보다, 그치?
아니 내가 부산 미용실에서 펜 음료수를 왜 뺏어 먹었다는 거야 자꾸. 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 게 부산 미용실 거기 화미주 가면은 음료수를 공짜로 주는데 그걸 뺏어 먹어서 뭐해요. 그 다음 나 미용실 형이랑도 친해가지고 달라 하면 그냥 줬어. 그냥 와버리네.
어? 뭐야, 저 우리 와드 했어? 그럼 top 2렙 먼저 되겠는데?
형 top 2레벨 나보다 먼저 찍을 수가 없어. 푸시해버리잖아.
와, 대기 타고 대기 탔는데 이게 되겠는데? 쟨 끝났다. <laughs> 끝났다. 진짜 못한다. 맞지?
어야 형 이렐리아 잘한다. 집 갔다 올게. 이렐라 잘하네.
진짜?
응 안가. 집 가는 척하고 만화 쓰게 만든 거예요.
또 왔어? 뭐냐 이 새끼.
너 포션 없잖아. 나 포션 2개나 있어. 갱이루.
야, bottom만 온다. 빡 돌았나 본데? 근데 왜 이렇게 유리해?
그렇게 무리까지 아니었던 듯? top라인 다 박아서? 종탁씨 저 무리 안 했는데 좀 그 말이 좀 이게 풀 써서 살아봐. 나 풀 썼어.
아,
잡을 수가 없겠는데?
해봐. 내 슬로우 걸어놨어.
애매해 애매해 애매해.
에? 에?
야미.
야미?
두 칸 야미.
아니,
그럼 이거 두 칸 먹어가지고 어떡해.
아니.
그럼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 그 밑에 이렐리아 있다. 봇 이렐 있다 했다. 봇에 이렐리아 있다 했다. 아니!
와, 진짜 억지로 거는데 이거 어떻게 살아?
아니 라인 중간 초기화 시켜놨는데 뭘.
아니, 아니, 약간 개바르고 있었는데 랩천하네 이제.
아니!
아니 진짜 씨.
존나 못한다 씨.
잡았어.
내가 왜 죽었다는 거지 종탁씨?
오.
종탁씨 제가 왜 죽었다는 건지 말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이야. 이거 살면은 인정.
에코 노플이라서 안 죽을 것 같은데요?
난 에코 잡아야 돼요. 안 나갔어요.
하위 좋았고.
안 나갔대요. 종타 줄게. 아 씨, 종타 준다니까. 씨발 내가 먹었지 이럴 거면 한우 새끼야. 앙?
엥?
맞아줘. 응애.
오?
그러게 애만 빠지자. 알리야. 와 글로 빠지노 니. 알리야 이거 뭐고? 아니 씨발 나 잡아줘. 응애. 이 자야씨 잘못 걸리신 것 같은데. 이 씨발 너 궁도 없이 씨 이게 맞냐? 공타괄. 이 씨. 아 이거 욕해서 죄송합니다. 오 알리스타.
아앙 기마띠 서게이 잉세계 나이차. 세락 너프 먹지 않.
응?
이야.
캐리.